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레몬TV 바로 또 시작하는 무기 좋은 편에 이어서 바로 또 올릴 겁니다. 오늘은 요새 포이전, 요새 포이전을 해보겠습니다. 이름이 참 특이하네. 와이파이가 잘 안 돼. 그냥 개미사를 배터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야, 뭐 하는 거야, 남의 여자가. 아, 왜지? 왜지? 아, 도통이야. 도박, 공발이지. 아플 거야, 저거. 저기. 저기! 안 되네. 오호라. 무조건 우리 팀이 이기는 센스. 이구나. <laughs> 피날레. 아, 피날레. 가만있어. 가만있어. 우리잖아. 아파. 아, 수호자. 하지만 나한테 원거리 수호자. 자, 이거는 원거리 무기로만 싸울 수 있습니다. 수호자가 있기 때문에. 자, 피날레 한번 가겠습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많아. 아, 피날레, 아. 내 무기가 이렇게 아팠어? 정말 어마어마한 데미지.
뭐가 이렇게 아프다 싶었어. 니 때문이었구나. 지금 저거 수류탄 날아오는 건가? 호박죽 같은 것 주자. 호박죽! 아, 진짜 저거를 까불구나. <laughs> 러브샷 했네요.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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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우리 팀이었어? 에이, 에이, 에이. 그래, 내가 고기방패! 고기방패! 자, 오늘은 핵전쟁! 핵전쟁! 진짜 오랜만이다. 잠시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계속하는 픽셀건. 아직도 못 올렸네요. 하룻밤 자가지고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번 판은 제가 많이 쓰는 이거 사고 싶네. 나중에 사야겠다. 해볼까요? 그래, 그렇게 하자. 오늘은 바로 <coughs> 팀 타격을 해보겠습니다. 귀찮게 말고 오늘은 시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상대편은 엄청 못하는 팀 같고요.
조금 화면이 이상하니까 매는 양심 부탁드립니다. 야, 얘 엄청 못하는 애잖아. 아, 쟤 뭐야. 아니, 야, 로사 너도 봤지? 아, 이상한 애가 났어. 아니, 얘 말이야, 얘. 엄청 못해. 아니, 이거 말이 돼. <coughs> 모르고 자살해버렸네. 아이고. 쟤 뭐냐고, 쟤. 아니, 20렙 돼서 그러면 쓰나요? 님, 그러면 쓰냐고요? 내가 그러면 짜증나잖아. 아니, 좀. 아니, 그냥 루비가 옷이라도 입고 그냥 가죽 잠바에서. 저러면 쓰나. 뒤통수. 뒤통수! 그렇지. 아, 너무 쉬웠네. 우리 팀 너무 잘하고 상대팀 너무 못했어. 아, 어이가 없다. 아휴. 자, 갑시다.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뽑기 한번 해보자. 제발. 제발. 어! 잠깐만. 야, 이거 뽑기 지금 뽑기 하려고 이거 만든 영상 아니야. 무기 가르쳐주려고 한 건데. 아. 야, 여러분, 그거보다 세, 그거보다. 야, 이거보다 세. 야, 이게 신화적인데. 이게 말이 돼? 데미지 31이 말이 되냐고. 어이가 없다. 야, 이게보다 이거 더 좋다, 이게. 아, 씨. 아니, 이거 무기 영상이라고. 자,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죠. 갑자기 뽑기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이만 뿅.